오늘은 천장에 달려있는 전등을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전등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 안전기도 나가고 전등을 갈아도 깜빡깜빡거리는 현상이 있어서 통째로 LED 전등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LED 전등을 하나 샀습니다. 보조등으로 쓸 작은 등인데요. 전력은 확인해 보니까 25W 정도라서 벽에 달려있는 거랑 비슷한 밝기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LED 전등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선이 두 가닥 나와 있습니다. 보통 천장에 보면은 전선 두 가닥 나와 있는 것도 있고 한 선이 더 나와 있는 것도 있을 건데, 그거는 접지선이라서 굳이 연결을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천장에 고정이 안 되면 요 앙카를 천장에 박아서 좀 더 연결이 쉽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볼트류들, 그 다음에 요거 프레임 하나 있습니다. 요 프레임을 벽에다가 거치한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집집마다 상황에 따라서 쓰셔도 되고요. 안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바로 천장에다가 이 나사를 꽂아서 쓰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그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제일 중요한 두꺼비 집을 내리는 것부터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집에 벽에 보시면은 이렇게 두꺼비 집이 있거든요. 여기 열어서 보시면 여러 개 스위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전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전등이 지금 켜짐이라고 상태되어 있거든요. 여기 차단기 오프 하려면 위로 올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은 집으로 들어온 전기는 일단 차단이 됐고요. 이제 다시 방으로 갈게요. 누구나 하실 수 있게끔 천천히 해볼 테니까 보고 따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셀프로 하실 때 참고해 주세요. 일단 벽에 있는, 천장에 있는 기존의 등을 제거를 할게요. 보통 보시면 이렇게 볼트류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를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전선이 연결된 부분이 보입니다. 이게 전선이 연결된 부분이 이쪽은 천정에서 나오는 부분이고요. 여기 부분은 여기 전구 자체에 있는 선입니다. 일단 요거를 다 빼주시면 됩니다. 일단 천정 쪽에서 나온 선을 먼저 제거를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누르는 게 양쪽에 있습니다. 여기 전선을 잡아주는 부분이거든요. 꾹 누르신 다음에 전선을 빼주시면 됩니다. 요렇게요. 누르신 다음에 전선을 빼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실제로 쓰실 부분은 여기 보면은 전선이 세 가닥이 있어요. 여기 두 가닥이 실제로 전기가 통하는 부분이고요. 요거 한 부분은 접지입니다. 접지. 근데 여기 보면은 두 가닥밖에 없죠. 가운데 있는 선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연결을 나중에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냥 검정 테이프로 막아 놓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빼줄게요. 요렇게 요 부분은 안 쓸 거니까 검정 테이프로 감아 놔 버릴게요. 파란색은 안 쓸 거니까 전기가 통하지 않도록 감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선은 이쪽에 그 전등 쪽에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굳이 안 빼주셔도 되고요. 여기랑 여기 연결되어 있는 벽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을 빼주시면 이 전등 전체가 빠지는 구조입니다. 일단 여기 벽에 걸려 있는 볼트 부분들이 요 전구들이 가리고 있어 가지고 먼저 뺄게요. 전구를. 전구는 이렇게 살살살 흔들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신 다음에 양쪽으로 살살살 이렇게 살살살 흔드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급하게 하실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벽에 보니까 천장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두 개가 있네요. 이 두 개를 빼줄게요. 이렇게 볼트 하나 뺐고요.
이렇게 하면 전등이 빠졌습니다. 여기 구멍 안쪽으로 전선들을 우선 빼줄게요. 그럼 이렇게 기존의 전등이 완전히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나니까 벽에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프레임이 있습니다. 이 프레임을 일단 지금 거가 맞지 않으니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사 두 개 있는 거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 프레임은 전등마다 다르니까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니까 있는 상황이면 빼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한쪽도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난 다음에 프레임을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기존의 거는 탈거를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새로운 전등을 달아주면 되는데요. 이 프레임을 사용하는 방법과 프레임을 사용하지 않는 방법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이 프레임을 사용하게 되면 아까 뗐던 것처럼, 기존에 있던 프레임을 뗐던 것처럼 이 프레임을 이렇게 연결시켜 주신 다음에 이렇게 전선을 연결하고 이 전등과 이 프레임을 연결시켜 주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이 프레임을 사용하기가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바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 전등 자체를 벽에다가 고정해 주시는 방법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저는 일단 프레임이 있으니까 정석대로 프레임을 먼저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이 프레임이 보면은 구멍이 여기 가운데가 하나 있어요. 보통은 이 구멍 가운데로 전선을 이렇게 통과시킨 다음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전선이 나중에 이 프레임에 닿아서 찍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저는 잘 안 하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 옆쪽에 이렇게 꽂은 다음에 전선은 조금 벽에서 나오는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레임부터 고정을 할게요. 드라이버로 하셔도 되고요. 드릴로 먼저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무거나 편하신 대로 집에 있는 공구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벽에다가 프레임을 먼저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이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양쪽 끝에 있는 구멍은 전등을 꽂는 자리라서 여기 두 군데는 피해 주시고요. 여기나 여기 아니면은 여기나 여기 둘 중에 꽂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좀 안정적으로 요 구멍이랑 요 구멍에다가 나사를 꽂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 장착이 완료가 됐고요. 나머지 한 개도 꽂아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꽂아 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등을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 나와 있는 아까 흰 선과 파란 선이 전기가 들어온 선이었습니다. 요거 나머지 하나는 접지였거든요. 접지는 안 쓰니까 이렇게 밀어서 넣어 주셔도 되겠습니다. 나머지 요 파란 선과 흰 선을 여기 전선에 있는 부분, 그 색깔은 상관이 없어요. 집에 있는 전기는 AC 전원이라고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따로 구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벽에서 나온 부분을 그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처럼 똑같이 여기 스위치 있는 부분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전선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생깁니다. 그리고 전선을 넣고 난 다음에는 요 누른 부분을 이렇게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누르고 꽂고 빼면 되겠습니다. 누르고 꽂아 주시고요. 반대쪽도 나머지 한 선도 마찬가지로요. 누르고 꽂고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전선 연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남은 부분은 전선이 덜렁거리지 않게 전선의 위치를 적당하게 잡아주시고요. 벽의 양쪽 부분에 여기 구멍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나사를 체결해 주시면은 모두 끝이 나겠습니다. 그럼 꽂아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나사가 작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을 먼저 약하게 좀 체결을 해주시고요. 반대편도 나사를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전등 연결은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 마감 부분을 고무 패킹이 있더라고요. 고무 패킹을 꽂아주시면 미관상 보기 좋겠죠? 예, 흔들리지도 않고 잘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두꺼비 집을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두꺼비 집에서 아까 꺼놨던 여기 전등 부분을 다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전등을 켜볼게요. 예, 이렇게 전등 연결하는 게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집에 있는 드라이버만 있으면은 체결을 할 수 있으니까 쉽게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천천히 전기 작업이니까 천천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